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. 어쩌면 해가 될까 눈이 부신 엉켜버린 공간에 엉켜버린 마음들. I don't wanna stop it. 다시 내가 될까 해가 될까.
네, 찍을게요. 네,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잠깐만요. <laughs>
오빠 의사 선생님 같아. 오.
다시 갈게요. 하나, 시작. 하나, 둘, 셋. 아이 예뻐. 아이고, 상영 오빠 다시 할게요.
웃어주세요.
잠깐만요.
눈이 안 웃고 있어요. <laughs> 잘해. 자, 고양이 찍고 있다가 태연아.
아, 안 돼.
상영 오빠 먼저 찍겠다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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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아, 이제 못 해먹겠다.
지금 있네?
안녕이 아니라 안녕하세요.
네 말에 동의해.
뭐야?
감사합니다. 너무 웃겨. 동화의 마음은?
동화지 강아지.
야야야.
뭐야? 우리 대학 어? 잠깐만. 어, 대학 쏘리. 잠깐 다시 할게.
그래. 아니, 어때 어때 전까지 전부터.
레디 액션.
어때 어때?
아니, 어때 어때 말고 그 전부터 해달라고. 타이밍. 우리 자주 만나서 줌 수업도 같이 듣고 과제도 열심히.
네.
아니.
뭐지?
설렘이 없어.
과연 어떤 영상일지 함께 만나 볼까요? <laughs> 시작!
오빠, 애들한테 한마디 해줘.
얘들아, 이번 동계 오픈 캠퍼스 투어가 <laughs> 얘들아, 이번 동계 오픈 잠깐만. 잠깐만. 웃으면 어떡해.
야, 약간 떴어.
진짜. 미안해.
앞으로도 중앙사랑 29기 많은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
사실 굉장히 1년이 빨리 지나갔고 지금에는 잘 실감이 안 나요.
언젠지는 모르겠는데 언젠가부터 이 홍보대사에 대한 꿈이 있었는데
그 꿈을 실제로 이루고 1년 동안 활동을 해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했었고요.
모든 게 새로웠던 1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뭔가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지금 말을 하는 것도 다 같이 모여서 막 행사를 진행하고 이렇게 기획하고 했던 것도
거의 매일매일을 보낸 것 같은데 그러면서 싸우기도 하고 뭐 서로 웃기도 하고
그랬는데 다 끝나고 나니까 내가 20살 때 이렇게까지 열정적으로 20대 시절을 보낸 적이 있었을까?
그만큼 열정을 쏟아가면서 할 수 있어서 1년이 많이 값졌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제가 살면서 이렇게 바쁜 1년은 처음 보내보는 것 같아요.
되돌아보면은 저는 후회보다는 이제 잔잔한 아쉬움 정도가 남는 것 같습니다.
무엇보다 제가 한 발짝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
이제 앙랑이 없이 이제 제 인생을 다시 보내야 되잖아요. 그 삶이 정말 상상이 안 갈 정도로 너무 허전할 것 같고,
그래서 2021년이 너무나도 행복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
그동안 29기의 많은 활동들을 지켜봐 주신 모든 학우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
제가 저희 앙랑들 중에서 제일 첫 번째 생일자였어요. 그래서 서프라이즈 파티 같은 걸 해준지 몰랐는데 이제 갑자기 어느 순간 회의하다가 갑자기 누가 튀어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서 갑자기 생일 축하합니다 하는데 전 제 생일인지도 모르고 같이 박수를 쳤어요. 앙랑들이 너는 네 생일인지도 모르고 왜 같이 축하를 하냐 이러면서 막 같이 웃었던 기억이 가장 크게 남는 것 같고요.
중앙사랑 29기 멤버들이 이제 다 같이 단복을 맞추고 처음으로 단복을 입는 날이었는데 이게 자동 넥타이가 아니다 보니까 넥타이 매는 법 이렇게 <laughs> 유튜브로 계속 집에서 한 10번, 20번이고 연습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나고, 다른 남자 앙랑들도 다 못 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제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공부 안 하고 난 원래 알고 있었다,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일로 와봐 이러면서 다 해줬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
저희가 5월에 ANG라고 고등학생이랑 같이 고민이랑 이야기를 나누는 영상 콘텐츠를 기획해서 만들었었는데요.
거기에서 저랑 함께 출연을 했던 예비 중앙인 친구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친구가 원래 중앙대학교에 새내기로 입학을 했어요. <laughs> 입학을 해서 저한테 연락을 해왔고 그때 정말 마음이 많이 벅찼고 중앙사랑으로서 또 캠퍼스 투어 팀으로서 가장 보람을 느꼈던 순간이었습니다.
웹드라마 찍었던 게 되게 많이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우리 그때 되게 무더위 여름날에 막 긴 옷 입고 찜통 속에서 연기를 했었잖아요. 그리고 그때가 가장 길게 촬영을 했던 시간이어서 앙랑들이랑 더 돈독해진 기분이 들어서
그 웹드라마 2화 촬영이었을 거예요. 그때 유진앙랑이 되게 우는 씬이 있었는데 그때가 좀 감정적으로 좀 절정에 치닫는 그런 장면이었거든요. 근데 그날 촬영을 할 때 딱 하늘에서 비가 와가지고 아, 이거다 <laughs> 싶었습니다. 근데 그렇게 다 촬영이 끝나자마자 비도 다 그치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때 막 모기가 엄청 막 달려들었어가지고 그때 촬영했던 친구들이 아마 <laughs> 몸에 모기 10방씩은 물렸을 겁니다.
오픈 캠퍼스 투어가 끝나고 나서 여름에 정말 너무 감사했다고 중앙대학교 간호학과 꼭 지원하겠다고 이렇게 장문의 DM이 왔던 게 정말 저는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저도 1학년 때 중앙대학교 캠퍼스 투어를 통해서 중앙대학교가 오고 싶었고 중앙사랑이 하고 싶었던 거여서.
제가 29기 모집 준비를 하면서 학교 다니면서 봤던 현수막에 뭔가 제가 나와 있고 다른 앙랑들이 같이 나와 있고 약간 또 그거 알죠? 이제 이게 마지막 현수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뭔가 좀 마음이 좀 아련해지는.
이거 약간 제 <laughs> 자랑인데 그 너랑 나랑 중앙사랑 행사를 저희가 3월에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제 대면 행사를 했는데 그때 이제 저를 보시고 이제 팬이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
같이 저희에게 와가지고 사진 찍어달라고 했던 게 기억에 남는데요.
아, 그치. 내가 약간 요런 기운 얻으려고 이 중앙사랑 하고 싶어 했지. 약간 이러면서 되게 기분이 좋았었습니다.
동계 오픈 캠퍼스 투어를 했을 때가 떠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왜냐면 원래는 2월 12일 날 진행을 했었어야 되는데 대면으로. 근데 안타깝게 코로나19로 인해서 한 차례 연기가 되었을 때 그때 정말 정말 마음이 정말 안 좋았거든요. 네.
저는 취재팀 팀장으로 있으면서 많은 분들을 인터뷰를 했는데요. 제가 그분들의 인생 또 가치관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그에 대한 진심 어린 답변을 들으면서 굉장히 살아있다고 많이 느꼈었어요.
정말 오늘은 아무것도 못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날 밤에 저희 중앙사랑 29기 정기회의가 있었어요. 회의에 딱 들어가서 우리 앙랑들이 저에게 말을 걸어주는 순간 힘들었던 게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우리 29기 앙랑들이 저에게 정말 큰 의미였구나. 줌 옆에서 살짝 눈물을 훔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오, 잠시만. 잠시만, 잠시만. 오, 왜 그러지?
우선 잠깐만. <laughs> 나 안 울라 했는데 자꾸 수료 얘기하면 눈물이 나요.
얘들아 많이 고맙고 많이 미안했다 얘들아.
중앙사랑 29기에 가장 어떻게 보면 맏형으로 1년간 지냈는데 내가 내 역할을 나름 열심히 해온 것 같은데 네, 좋게 봐줬으면 좋겠고
부족한 부회장 만나서 힘들기도 하고 서투른 부회장 만나서 진짜 많이 약간 속도 터졌을 텐데 그래도 믿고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
뭔가 더 잘해주지 못한 것에 대해서 좀 미안하고 더 많이 같이 놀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것도 조금 아쉬운 것 같아.
1년을 함께 했는데 너무 자주 만나고 거의 정말 매일 만나가지고 정말 앙랑들 안 만나는 나를 정말 떠올릴 수 없을 정도로 1년 동안 너무 녹아들어가지고 너무 아쉬울 것 같고
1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찌됐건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많은 날들을 추억할 수 있는 사이가 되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
지금은 수료를 하고 뭐 각자의 삶에 바빠서 뭐 이번 우리 중앙사랑 활동처럼 자주 볼 수는 없겠지만
항상 우리의 빛나는 1년을 기억해줬으면 좋겠고 가끔 떠올려줬으면 좋겠어.
정말 고생 많았고 고마웠고 앞으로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을 멀리서 계속 응원할게.
우리 앞으로 인생 많이 남았잖아. 많은 인생 중에 1년을 함께 했는데 난 그 1년을 절대 잊지 못할 것 같아.
우리가 만들었던 1년 이거 끝까지 기억하고 앞으로도 계속 만날 수 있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어.
이후에도 앙랑에서 했던 것처럼 다들 잘 지내고 잘했으면 좋겠고 다들 고생했다.
고생했다.
고마웠고 정말 사랑합니다.
사랑해.
고마워.
자주 만나자 우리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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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